와우, 여러분들 녹화 시작했고요. 오늘 구월 이십육일 공지 하나 하려고요. 공지가 아니라 해조 챌린지 어... 추옵에 도전하라 이벤트 하나 하려고 합니다. 사실상 이벤트는 아니고 그냥 개 흑우가 되자는 건데, 어 제가 지금 아케인 쉐이드 망토 노작을 구하고 있어요. 뭐냐면 오로라 서버 유저분들 중에 아케인 쉐이드 망토 추옵 백오십 이상 장교불 상태로 노작이어도 돼요. 노작을 추옵 백오십 이상 뛰어오시면요 백만 원에 사고요. 백육십 이상 뛰어오시면 백오십만 원에 사고, 백칠십 이상이면 이백만 원에 사겠습니다. 이거, 이거 꼭 띄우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추옵 챌린지예요, 이거. 이게 이벤트인데 개 흑우 이벤트예요. 개 흑우 이벤트. 우리 아케인 쉐이드 시프 케이프 여러분들 도적 망토 노작으로다가 추옵만 띄워옵시다. 여러분들 띄워옵시다. 그러면은 딱 백오십 걸치면, 아니다, 백오십, 백오십이 백만 원은 좀 너무 세고 팔십만 원 할게요. 팔십만 원. 백오십 이상 팔십만 원에 사고, 백육십 이상 백오십만 원에 사고, 백칠십 이상 뛰어오시면 이백만 원에 삽니다. 망토, 내 망토 새로 작할 거니까요. 아케인 노작, 노작으로 추옵만 뛰어오시면 돼요. 오로라 이벤트, 오로라예요. 오로라 서버만 받습니다. 오로라 서버만. 백의 오 퍼센트는 백삼십칠, 아, 백삼십오 급입니다. 저. 그 all stat하고 스탯이 섞여 있는 거는 헷갈려 하실까봐, 만약에 백에 오 퍼센트가 떴죠? 백에 오 퍼센트가 떴으면 저는 올스탯 일 퍼센트당 칠로 따져주세요. 칠로. 칠로 따져주시고, 오가, 오 퍼센트가 떴으면은 칠, 오, 삼십오에서 백 플러스 삼십오에서 백삼십오인 거고, 그리고 공격력은, 공격력은 일당 스탯 이로 따집니다. 저는 공격력 일당 스탯 이로 생각해주세요. 아시겠죠? 구추옵 같은 거 다 때려치시고 일단 요 정도만 기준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알레그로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해요.
네, 잘 참고해주세요.
받아라야.
녹화 종료할게요.